최초 서울의 전차가 시작되었던 청량리역과 이른 새벽부터 부지런한 상인들로 붐볐던 동대문구는 수많은 위기와 절망 속에서도 지치지 않는 열정이 있었고 나라가 어려울수록 더욱 단단해지는 저력이 있었습니다. 이제 동대문구는 대대로 이어온 조상의 얼과 향기를 이어받아 서울의 동쪽을 넘어 대한민국의 중심 도시로 새롭게 태어납니다. 내일을 밝히는 서울의 문, 동대문구.
오늘보다 내일을 생각하는 동대문구이기에 든든해요.
아이들의 꿈, 구민들의 미래. 동대문구는 오늘보다 빛나는 내일을 생각합니다. 교육이 바로 동대문구의 미래라는 생각으로 공교육의 내실화를 통한 관내 초중고교생의 학력 신장과 교육환경 개선을 위한 교육 경비를 이천십사 년까지 연차적으로 확대 지원할 예정이며 친환경 무상급식과 학습 준비물 지원, 인조잔디 운동장 설치 등 아이들의 교육과 건강 지키기에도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정보화 도서관, 평생학습원, 구민 아카데미 등 다양한 프로그램으로 구민들의 평생교육까지 책임지고 교육비전센터를 운영하여 교육정보 등 체계적이고 전문화된 교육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특히 관내의 대학, 연구시설과 연계하여 미래를 열어가는 교육이 으뜸인 희망도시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청아!
아버지!
청아!
하루 종일 물만 길 거냐?
네 놈 방자야, 서두르지 못하겠느냐?
예, 도련님!
모두에게 공정한 기회가 있었다면?
이게 올 봄에 유행할 거야. 대박!
청아!
모두가 행복한 사회, 공정한 기회에서 시작됩니다.
아, 장난으로 그런 거예요.
아, 우리 애는 그런 애 아니에요.
우리 학교엔 그런 애 없어요.
그런 애들은 없습니다. 그런 무관심이 있을 뿐. 내 아이의 자리가 되지 않도록. 관심과 도움만이 학교 폭력을 막을 수 있습니다. 공익광고협의회.